돈이 정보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지난 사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하면서 어려운 분들에게 한시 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고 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오월 십일에 약 팔십만 가구에게 한시생계비 오십만 원을 일 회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신청 기간이 오월 십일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복지로에서 신청이 가능하신데 이렇게 보시면은 소득이 감소하여 생활이 어려움이 있으나 다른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을 받지 못한 취약층 가구에게 한시생계 지원을 오십만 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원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인 경우 지원을 하는데, 이 금액적으로 따져보자면은 일 인 가구 같은 경우는 백삼십칠만 원, 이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일만 원, 삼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이백구십팔만 원, 그리고 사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오만 원 이하이셔야 되고, 재산 기준 같은 경우는 대도시 육억 원 이하, 중소도시 삼억 오천만 원 이하, 농어촌 삼억 원 이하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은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긴급복지 대상자, 그리고 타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 사업 대상자, 예를 들어서 뭐 긴급고용 안정지원금, 일반 택시기사 긴급고용지원금, 방문 돌봄 종사자 생계지원금, 버팀목 자금, 소득안정지원금, 피해 농업인 지원금, 이렇게 지원금들 같은 경우는 중복 지원이 불가가 됩니다. 그리고 가구 기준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 기준이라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말씀드렸듯 지원 금액은 한 가구당 오십만 원씩 일 회 지급을 하고요. 금융기관 계좌로 입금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청 기간은 인터넷 모바일 신청은 오월 십일부터 오월 이십팔일에 신청이 가능하고요. 홀짝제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디서 신청하냐면 복지로 사이트가 있어요. 복지로 사이트 검색하셔서 들어가시거나 제가 하단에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장 신청은 읍면동 방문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오월 십칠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문의는 보건복지상담센터 일이구 번과 그리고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문의하시면 되고, 그리고 코로나십구 중수본 한시생계 지원 상담센터가 있어요. 일오칠칠에 구삼삼삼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려봤고요. 오십만 원 신청하셔가지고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신청주이기 때문에 신청을 꼭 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재산 기준하고 못 받는 기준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전달하는 트렌드 라디오가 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면 꼭 공유하셔가지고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입니다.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월 십일에 꼭 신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